어? 어? 있어! 아, 내가 지금 리액션을 크게 못하겠는데 진짜 있는다. 나 지금 너무 기뻐. 어, 나이스! 아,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내가 이게 이렇게 지메의 비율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모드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사라졌단 말이야. 근데 지오드 찾아보니까 있던 거지. 결국엔 승리한다. 이거 풀 스크린 끄면은 적용될걸? 내가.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미쳤다. 이거 미쳤다. 와, 와, 이거 뭐야? 야! 야, 어템 왜 또 저기 있어? <laughs> 미치겠네, 이거. 야, 하양이 뭐야, 쟤. 쟨 또 왜 저래, 쟤. 이걸로 슈퍼소닉 한번 해볼까? 아니, 근데 이걸로 하니까 개 쉬워, 진짜. 난이도 갑자기 급감임. 와! 대박. 여러분, 이제 지메는 폰게임입니다. 리리리리. 쇼츠 찍을 때 이걸로 하면 되겠다. 쇼츠 찍을 때. 이거, 야, 위에 뚫리, 뭐야? 야, 내 화공 좀 봐봐. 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이게 뭐야? 근데 나 솔직히 이거 디코드 있지? 디코드는 일특허, 디코드는 일특허 다 할 수 있어, 이거.
씨발 안 보여 진짜. 나 지금 나 이걸로 나 지금 아이폰 빌로 지금 그거 하고 있어 나 지금.
아! 아! 뭐야, 이거. 야, 이거 메가이 왜 이래? 아니, 야, 저기는 맨날 죽냐. 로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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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망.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약간 좋아요나 구독 누르어야 되지 않을까? 안녕하세요, 로망티비의 로망입니다. 만약 하양의 목소리가 잼민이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, 로망의 목소리가 시크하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아니! 안 보이잖아! 아니! 아니, 제, 아니, 이거 안 보이는지 몰랐네. 에이, 아이씨. 컨텐츠 불가능이잖아. 아, 뭐야. 괜히 잘하고, 아, 괜히 파고 있었네, 씨.